아니, 의자 팔걸이가 왜 이렇게 됐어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딸셋 아빠입니다. 제가 지금 의자 앞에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사 년차 유튜버인데요. 이야, 네, 이게 제가 컴퓨터 앞에서 일할 때 저의 묵직한 엉덩이부터 제 신체를 감당해주던 의자입니다. 뭐 이렇게 나사도 막 다 빠졌고요. 이 형체는 있는데요. 이쪽, 예, 몸무게를 받쳐주는, 지탱해주는, 예, 이 부분이 상당히 심각한 상황입니다. 이거 매번 조금 문제가 생길 때마다 뒤집어 가지고요, 그 나사를 조여주고 이렇게 사용을 했었는데, 아, 어느 순간 되니까 이제 나사 길이 더 이상 이제 버티질 못하고 다 망가진 거죠. 예. 하나씩 하나씩 이제 빠지더니 이제 이렇게 돼서 이, 예, 여기, 이, 이 부분도 이게 지금 이게 경사가 졌어요. 예. 보이시나요? 예. 경, 경사가 졌죠? 부러졌습니다. 아휴, 네. 이게 편집이라는 게요, 이 의자의 모습을 <laughs> 봐도 알지만, 아, 쉽지 않습니다. 굉장한 노력이 필요해요. 예, 집중도 필요하고, 어, 영상을 촬영했다고 똑같이 편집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창의력도 요구가 되고, 그러다 보니까 엉덩이 묵직한 사람이, 예, 아무래도 더 열심히 하겠죠. 의자를 교체했고요. 어, 그래서 좀 더 튼튼한 그 사무실의 사장님용 의자 있죠? 예, 그런 걸로 아주 튼튼한 걸로 교체를 했습니다. 아이고, 네. 이게 정말 오래 고생 많았습니다. 예, 딸셋엄빠TV의 발전을 위해서 희생해주신, 예, 이 의자님께 경의를 표합니다. 고맙습니다. 어때요?
유익하셨다면
구독과 좋아요
그리고 알림 설정은
사랑입니다.
사랑입니다.